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9월 19일 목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열왕기하 9장 14절로 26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아람의 왕 하사엘과 맞서서 길르앗 라못을 지키다가 아람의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울 때에 아람 사람에게 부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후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라 하니라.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 왕이 거기에 누워 있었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이스라엘 망대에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예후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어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라 하는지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너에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나라 하니라. 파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하는지라. 다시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너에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를 따르라 하더라. 파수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도 그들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모든 것이 님시의 손자 예후가 모는 것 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너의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히 있으랴 하더라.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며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하시야여 반역이로다 하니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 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 엎드러진지라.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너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너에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네, 오늘은 예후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합의 부하였기도 했고 또 현재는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된 여호람의 또한 충성된 부하이기도 한 위치에 있는 예후가 결국 반역 쿠데타를 일으켜 결국 아합의 집을 심판하게 되고 왕조를 바꿔 새로운 왕조를 이끄는 그러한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일련의 과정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후가 그 일을 이룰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쿠데타, 그 반역을 성공시키고 자기가 왕이 되어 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행할 수 있었던 것은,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예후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때문이다. 하나님의 뜻이 그 일이 이루어지게 했다는 의미에서 이러한 제목을 달았고 또 이것이 주는 교훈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본문은 앞의 내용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앞에서 엘리사 선지자가 보낸 그의 제자 중 하나를 통해서 엘리사는 하나님의 뜻을 전달합니다. 예후에게요. 너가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아합의 집을 심판하고 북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알려주셨다. 이제 때가 됐다. 그래서 제자를 통하여 기름 부음, 하나님은 너가 왕이라고 여기신다 라는 것을 알려주는 기름 부음의 행위를 제자를 통하여 하게 하고 얼른 거기서 나오게 합니다. 그래서 예후로 하여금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인 줄 알았을 테니까 확신을 자기 자신도 가지게 되었죠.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아합의 집을 심판하고 나를 왕으로 세우시려고 하는데 이제 때가 되어 그 일을 이루실 것이라는 확신을 자기도 가지게 된 거죠.
그리고 실제로 오늘 본문은 그것들이 어떤 형태로 이루어졌는지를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예후의 반란이 어떤 상황에서 일어났고 또 그 반란이 어떤 형태로 성공하게 되는지, 그리고 아합의 집, 아합 왕의 아들 북이스라엘 왕과 이세벨에게 이르기까지 어떻게 심판받는지가 이제 소개되고 이어서도 그러한 내용들이 소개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후는 왕이 되겠죠. 오늘 본문은 그 반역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일어났는지를 잘 소개시켜주고 있고 그 일이 성공했구나까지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직 이세벨에 대한 심판의 구체적인 내용은 등장하지 않지만 이 쿠데타가 성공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서 이 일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예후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후를 통해서 때가 참에 이세벨과 아합의 집을 심판하기 위해 예후를 그 심판의 도구로 삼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하는 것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예후를 통하여 일을 행하시겠다고 하지 않았다면, 그게 하나님 뜻이 아니었다면 절대로 예후는 이 일을 이룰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상황, 일들이 절대로 예후가 그것을 감행할 수 있게끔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이며, 욕심이 많아 감행했다 할지라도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은 예후가 아니라, 예후의 지혜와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후를 통하여 말씀하셨던 그 아합의 집에 대한 심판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 과정 속에서 예후를 도구로 삼아서 기름 부어 그 일을 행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것을 통하여 우리는 모든 일들은 이스라엘만 아니라 사실은 넓게 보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려면 궁극적으로 결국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것이 이스라엘에 대한 일만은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것들은 궁극적으로 이 땅의 모든 일의 흥망성쇠의 궁극적 주관자는 결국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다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왜 저런 악인이 정권을 잡고 악인이 승승장구하는 시절이 있는지 우리는 다 감성적으로나 이성적으로나 충분히 이해할 만큼은 우리가 부족하지만, 그러나 성경을 통해서 그 일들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어떤 이유와 목적에서인지는 다 일일이 알지 못하지만 분명한 것은 허락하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그런 일들을 이룰 수 없다는 거죠. 아무리 자기가 뛰어나도 그 일들이 이루어지려면 많은 일들이 함께 맞아야 돼요. 때가. 근데 그 모든 일을 다 주관할 수 있는 분은 유일하게 우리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자 하더라도 그런 기회가 제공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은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한 것이다 하는 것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이 모든 일들에 대해서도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참새 한 마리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처럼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 중에 이 부분이 꼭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남은 생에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아무 일도 이룰 수 없다. 즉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게 하신다. 그것이 구원의 일이든지 심판의 일이든지 우리가 일일이 세세히 다 알지 못하지만 결과론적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이 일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니 이 사실을 안다면 늘 겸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과연 예후는 왕이 되어 난 이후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러려면 자기 왕됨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 때문이라는 사실을 끝까지 깨닫고 겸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 권력과 힘을 가지면 교만해지면 눈 어두워지고 그러면 자기가 모든 걸 주관할 수 있다는 교만과 착각에 빠지는 것들이 인생인데 우리는 그러한 교만에 빠지지 말고 이것이 주는 교훈처럼 늘 모든 일은 궁극적으로 하나님 안에 있다 하는 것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우리가 기도를 아무리 세게 하고 아무리 많이 했다 할지라도 내가 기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일 하기를 기뻐하고 뜻하셨기 때문이다. 그러니 나의 경건, 나의 기도 생활, 나의 지혜, 나의 능력에 일의 이루어짐의 원인과 궁극적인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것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그것이 주는 겸비함, 겸손함을 잃지 않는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교훈 달게 받게 하시고 그것이 주는 분별력을 가지고 겸손하고 교만하지 않는 삶 잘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또 하나의 모습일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